안녕하세요, 파란나비입니다. 지난해 애플의 아이폰은 스마트폰 시장에서 고전을 면치 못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중국의 저가폰에 맞서 고가 전략을 펼쳤지만 중국 시장은 물론 유럽에서조차 외면받았고 결국 시장 점유율 이 위 자리를 화웨이에게 내주고 말았죠. 그럼에도 든든한 미국 시장에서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점유율 통계에선 삼 위를 기록했는데 올해 전망도 삼성과 화웨이 그리고 애플의 삼강전으로 보는 시선이 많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 삼강이라는 업계평가가 무색하게 아이폰의 파이브지 소식은 잠잠합니다. 삼성이 갤럭시 에스 텐을 통해 세계 최초 파이브지 단말을 선보였고 화웨이도 자사의 통신장비 강점을 내세우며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을 장악하겠다고 으르렁거리지만 유독 아이폰만은 조용한데 그 이유는 아이폰에 들어갈 파이브지 통신칩 공급 계획에 차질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애플은 인텔을 통해 파이브지 통신칩을 공급받을 예정이지만 인텔의 파이브지 통신칩인 엑스엠더블유 팔일육공은 빨라도 이천이십 년이 돼야 준비 가능한 상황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이 들썩이는 와중에도 애플은 속으로 끙끙 앓기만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인텔의 파이브지 통신칩 성능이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는 업계평가들이 이어지면서 애플의 고심은 더욱 깊어졌죠. 결국 뒤처지지 않아야 한다는 조바심이 커진 애플은 삼성을 다시 찾았습니다. 애플이 인텔이 아닌 다른 업체로부터 통신칩을 공급받기 위해선 삼성을 제외할 경우 퀄컴과 화웨이 그리고 미디어텍 정도가 있는데 퀄컴은 애플과 특허 침해 관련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갈수록 격화되는 특허 분쟁은 최근 미국 무역위원회에서 퀄컴의 손을 들어준 상태인데 이러한 상황에서 애플이 퀄컴의 손을 잡을 가능성은 매우 희박한 상황이죠. 그리고 화웨이는 미국으로부터 보안 문제를 제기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 기업인 애플이 화웨이의 손을 잡는 것도 가능성이 희박한 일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기업인 대만의 미디어텍은 애플에게 파이브지 통신칩을 공급하기엔 기술력이 부족하다는 평가죠. 결국 대안이 없는 애플이 삼성을 찾았지만 삼성은 자사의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폰에 사용될 통신칩 공급 문제로 애플의 요청을 거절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로 인해 애플이 삼성으로부터 비싼 값을 주고 통신칩을 구매할 상황에 놓였다는 평가들도 나오고 있는데 스마트폰 경쟁사인 삼성 의존도를 낮추면서 생산 단가도 낮추겠다던 애플은 부품업체들 사이의 기술 격차가 크게 벌어지며 뜻대로 되지 않던 상황에서 파이브지 시장에서도 결국 삼성을 다시 찾아야 하는 상황에 놓이고 말았습니다. 한편 애플은 자체적으로 파이브지 통신칩을 개발 중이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이티 전문 매체 폰 아레나에 따르면 이러한 소문은 사실인 것으로 밝혀졌죠. 하지만 자체 개발 통신칩을 탑재하기 위해서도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으로 보여 현재의 뜨거운 파이브지 스마트폰 열기가 남의 집 잔치로만 느껴지는 상황입니다. 오늘 파란나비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